어, 뭐야. 아, 열 개 하면 나오네. <laughs> 아, 열 개까지 하고 열한 개는 여기서 나오나? 어우씨. <laughs> 놀래라. 아, 벌레다. 또 뒤로 가겠지? 오케이. 아! 좋아. 어디서 딱딱거리는 거야? 지나갔는데? <laughs> 가만히 있어봐야겠다. 어, 밀리는데? 여기 위 같은데? 찾았다. 이 상자 가져가야 되는 건가? 아, 못 가져가네. 그냥 저거 하라고 만들어 놓은 상, 상자인가? 아, 안 되네. 나이스. 이건 또 왜 이렇게 돼 있어? 사다리. 오, 씨. 여기도 있다. 그러면은 올라가지 말고 점프. 어어어. 아씨. 아씨, 안 보여가지고. 기다렸다가. 좋아. 아, 뭐 다 안 보이게 해놨어. 그냥 보여주면 안 되나? 보인다, 보여. <laughs> 오. 어. 큰일 났다. 내려가야 되는 거였나봐. 살고 싶어. <laughs> 아, 아. 리얼 쫄보는 <laughs> 살아남을 수 없다. 너무하네.
야, 이게 돼? 점프력 좋다잉. 아. 아, 씨. 또 버티라고. 좋아, 천천히. 안전하게. 됐어. 좋아, 다음 뭐야? 올라간다. 올라가용. 여기 박스 같은 게 있는데. 아, 올라가네. 아니, 움직이네. 여기 벽이고. 어떻게 가는 거야? 매달려서 가나? 맞다. 반대로 매달려야 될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니네. 아, 제발. 아씨. 아, 진짜. 아, 보여주면 어디 덧나냐고. 아, 이거 혹시? 밝기를 밝게 하면? 안 보이냐? 안 보이네, 그래도. 아, 너무하네. 다가 먼저 왔다가 됐다. 아, 씨, 드디어 됐다. 이거 무조건 올라가야 해. 아, 망했네, 씨. 아, 지금 갔어야 되는데. 마우스 올려놓느라. 마우스 위치 맞는지 보자. 근데 마우스 해봐야 어차피 그게 아니구나. 또 뛰기구나. 좋아, 이건 됐다. 해봐야 의미가 없네. 됐다. 아유, 씨. 어디까지 있어. <laughs> 뭐야, 발소리가 바뀌었다. 아, 자꾸 톱날. 좋아, 여긴 보여. 지나가면. 뭐야, 왜 안 지나가? 됐다. 또 늦게 지나가는 이유가 있나? 뭐야, 저긴 끝이야, 저게? 아, 안 보이는 거 지나가야 돼?
아유씨, 놀래라. 소리로 내려오고 올라가는 거 파악해야 돼? 아, 너무하네. 소리 들, 들어보자. 이거 올라가는 거. 찐 소리 들리면. 어디야? 넘었나? 됐다. 아씨, 하나 더 있어. 뭐야, 여러 개인 것 같은데? 야, 운 좋게 넘었나 보다. <laughs> 아, 뭘 보여야 하지. <laughs> 어, 겠누. 좋아, 넘었어. 어, 끝났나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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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온다. 온다, 온다. 아! 기다렸다 가야 되나? 아, 안 가. 안 가는 거 없어? 아, 제발. 쉣. 아, 하나 빼고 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. 하나 빼고, 바로. 아, 버튼이 있나? 모르겠어요, 버튼인지. 이 됐다. 됐다. 어. 그냥 길, 그거 되면 그런 거 같은데. 음. 어느 일정 거리 가, 가면은 그냥 나오는 건데. 오씨. 놀래라. 아, 점프했는데, 씨. <laughs> 저 첫 번째 거 이렇게 잘 넘네. 아, 아씨, 안 보여. 난 첫 번째 거 넘고, 두 번째 거 여기 턱이 있네. 턱 따라서 지금 내려갔다가 지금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넘었나? 아씨, 맵이 너무하잖아. 어디야?
어, 넘어가. <laughs> Flag 세우지 마세요. 아, 아씨. 너무하잖아. 아, 아씨. 기다렸다가. 첫 번째 거는 그냥저냥 넘겠는데, 두 번째 건 에바잖아. 어. 하나 더 있어, 설마? 아, 진짜. 좀만 더 늦게 뛰었어야 되는데. 아, 너무 어렵다, 이거. 아, 제발. <laughs> 진짜. 빨리 뛰었다고? 죽으렴. 쫄면 안 되지. 여기다 떨어지는데 여기고. 피했다. <laughs> 사연벙은 안 돼. 어, 마지막, 마지막 에그야. 오, 놀래라, 진짜. 먹었으면 곱게 보내주지, 좀. 왜 그러냐. 와, 너무한다, 진짜. 아, 일단. <laughs> 아씨, 진짜 너무한다. 아니, 안 보이는 거 왜 이렇게 좋아해. 아.
어. 아. 아, 그래도 여기부터 시작해주네. 다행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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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야. 천천히 해야 돼? 아씨, 진짜. 곱게 보내주라고. 제발. 제발. 나 좀 보내줘. 이씨. 올라가자. 아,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지금. 아유, 됐다. <laughs> 좋아. 이제 나 누나 만날 수 있는 거지? 누나, 내가 에그 열한 개 다 모아왔어. 뭐야? 아까 거기 아니야? 뭐야, 점프 안 돼. 어? 누나. 아, 누나 죽을 것 같아. 느낌이 안 좋아. 아닌가? 어? 사람, 아, 아, 안 보여준다고? <laughs> 아, 씨, 안 보여준다고? 아, 해피엔딩이겠지? <laughs> 아, 이렇게 안 보여준다.